일 인 기업의 세상이 왔습니다. 저는 이제 정말 곧 있으면 샘 알트만이 말했듯이 일 인 유니콘 기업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합니다. 혼자 만든 베이스 사십사가 천억에 매각됐듯이 말이죠. 이 기류를 느낀 눈치 빠른 사람들은 이미 나만의 상품을 만들고 팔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너무나도 빠른 변화 때문에 사람들은 어떻게 성장해야 될지 모르고 있죠. 유튜브에서도 어떻게 하면 직장에서 빠르게 성장하는지, 어떻게 하면 주식으로 성공할 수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많이 말하지만 어떻게 일 인 기업가로 성장할 수 있을지에 대해선 많이 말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부터가 시작이니까요. 그래서 오늘은 일 인 기업가로서 어떻게 역량을 늘려야 될지 이 세 가지 방법에 대해서 말을 해보려고 합니다. 저는 사업에는 딱 두 가지만 있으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잘 만들고 잘 팔면 되죠. 그럼 어떻게 해야 잘 만들고 잘 팔 수 있을까요? 저는 이 정답은 볼륨을 미친 듯이 늘리는 데 있다고 생각을 해요. 예술과 두려움이란 책에선 이 흥미로운 실험에 대한 일화가 나옵니다. 실험의 내용은 이렇죠. 한 도예 선생님이 수업 첫날 학생들을 양 그룹과 질 그룹으로 나눕니다. 양 그룹은 도자기를 빚는 개수에 따라서 학점을 주었죠. 질 그룹은 단 하나의 작품에 따라 학점을 줬습니다. 학기 말이 되었을 때 이 선생님은 놀라운 사실을 발견합니다. 가장 뛰어난 미적 완성도와 품질을 보여준 작품들은 모두 양 그룹에서 나온 거죠. 저는 이걸 유튜브를 만들면서도 똑같이 느꼈습니다. 저는 한 이 주 전쯤에 일 일에 영상 한 개를 만들기 시작했죠. 신기한 건 영상을 매일 만드니까 이 썸네일과 제목에 대한 감각이 저절로 올라오더라고요. 그리고 매일 영상을 만들다 보니까 제가 사용하는 영상의 구조가 자연스럽게 몸에 체득이 됐죠. 그래서 웃긴 건 매일 영상을 만드는 게 오히려 조회수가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제 사업의 매출도 늘어났고요. 하지만 여기에는 한 가지 문제점이 있긴 했습니다. 매일 영상을 만드는 데만 집착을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성장이 멈추더라고요. 그때 다시 한번 느꼈죠. 양은 감각을 올려주지만 감각만으로는 사업을 할 수 없습니다. 결국에 사업을 성공시키기 위해선 데이터를 분석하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방향을 재설정을 해야 되죠. 저는 이 둘이 절묘한 조화를 이룰 때 가장 빠르게 성장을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가장 이상적인 방법은 일단 양을 늘려서 감각을 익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그 감각이 익숙해졌다면 그 다음부터 데이터를 통해서 방향을 재수정하는 거죠. 저는 이게 어떤 운동을 새로 배울 때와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자전거를 잘 타기 위해선 많이 타봐야 됩니다. 계속 넘어져도 도전을 해봐야 되죠. 하지만 그렇게 그냥 타기만 하면 어느 순간 성장은 멈춥니다. 국가대표 사이클 선수들은 그냥 막상 자전거를 타기만 하지 않죠. 모두 체계적으로 훈련을 하고 어느 부위를 강화해야 할지 근육 운동을 따로 하기 시작합니다. 저는 사업도 똑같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어느 궤도에 오르기 위해선 양을 늘려야 됩니다. 그 다음에 거기에 익숙해졌다면 그 다음부터는 데이터를 통해서 방향을 정해야 되죠. 내가 만든 상품과 서비스가 안 팔린다면 어느 부분에서 병목 지점이 있는지를 파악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기 위해선 고객이 유입되는 경로부터 구매까지의 경로를 모두 분석해야 되죠. 어떤 사람들은 이걸 퍼널이라고 부르고 어떤 사람들은 고객의 구매 여정이라고 부르기도 하죠. 예를 들어서 유튜브 퍼널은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영상 클릭, 영상 시청, 랜딩 페이지로 전환, 구매. 그리고 퍼널을 만들었다면 어느 부분에서 병목 현상이 일어나는지를 파악해야 되죠. 그리고 그 병목 현상을 고쳐나가면 됩니다. 사람들이 영상을 클릭하지 않는다면 클릭할 때까지 썸네일과 제목을 고치면 됩니다. 영상을 바로 이탈한다면 이탈을 안 할 때까지 영상의 구조를 고치면 됩니다. 랜딩 페이지까지 도착했는데 구매를 안 한다면 구매 전환이 잘 될 때까지 설득하는 방식을 바꾸면 됩니다. 구매를 했는데 재구매가 일어나지 않거나 머물러 있는 시간이 적다면 재구매가 잘 일어날 때까지 제품을 고치면 되죠. 영상의 클릭률과 이탈률은 유튜브에서 제공하는 데이터를 사용하면 됩니다. 페이지 방문율은 구글 애널리틱스를 사용하면 되죠. 구매율은 방문율에 비례해서 얼마나 팔렸는지를 파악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걸 끝없이 반복하면 됩니다. 그럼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물어볼 수도 있습니다. 퍼널은 만들었는데 어떤 식으로 고쳐야 될지 모르겠다 라고 말이죠. 이 부분은 다음 목차에서 다뤄보려고 합니다. 저는 개선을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모방을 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영상을 클릭하지 않는다면 조회수가 높은 썸네일과 제목을 모방하면서 공부하면 됩니다. 사람들이 영상을 쉽게 이탈한다면 조회수가 많은 영상은 어떻게 후킹을 하는지, 어떤 구조로 영상을 만드는지 모방하면 되죠. 랜딩 페이지까지 도착했는데 구매를 안 한다면 다른 사람들은 어떤 식으로 랜딩 페이지를 만드는지 모방하면 됩니다. 구매를 했는데 재구매가 일어나지 않는다면 사람들이 많이 쓰는 제품은 뭐가 다른지 모방하면 되죠. 다음은 제가 영상을 만들고 상품을 만들 때 모방을 한 방법입니다. 어, 첫 번째는 영상입니다. 영상은 구조를 모방해야 됩니다. 다른 사람이 어떤 이펙트나 편집 기술을 사용했는지가 아니라 그 영상의 구조를 살펴보는 거죠. 저는 처음 유튜브를 시작할 땐 미스터비스트의 영상을 많이 모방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미스터비스트는 Zeigarnik Effect라는 기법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요. 영상 초반에 하이라이트 부분을 보여줘서 이 부분이 나올 때까지 이탈을 막게 하는 기법이죠. 저는 이 기법을 저만의 방식으로 바꿔서 목차를 블러 처리하는 데 사용했습니다. 이 목차를 블러 처리하게 되면 다음 목차가 나올 때까지 사람들은 이 영상을 이탈하지 않게 되죠. 두 번째는 상품인데요. 제가 첫 번째 웹 서비스를 만들 때 가장 큰 문제는 유아이 유엑스였습니다. 제 서비스는 대가들의 원칙을 모아놓은 서비스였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하면 이 원칙들을 쓱쓱 읽어나갈지 고민을 했었죠. 그때 눈에 들어온 게 이 스레드였습니다. 어, 저는 이런 생각을 했죠. 스레드와 비슷하지만 일반 사람들 대신에 일론 머스크, 스티브 잡스, 워렌 버핏, 찰리 멍거와 대화를 하는 느낌으로 만들어보면 어떨까 싶었죠. 그래서 내 비즈니스가 앞으로 나아가지 못할 때 세계적인 대가들의 조언을 얻을 수 있게 말이죠. 그래서 내용 자체는 완전히 다르지만 유아이 유엑스는 스레드를 많이 참고했습니다. 이게 스레드고 이게 제 서비스죠. 물론 있는 그대로를 다 뺏기라는 게 아닙니다. 원칙과 구조를 가져오라는 뜻이죠. 그리고 내 상품에 맞게, 내 스타일에 맞게 조금씩 변형을 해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 사업에서 성장을 하는 방법은 쉽다고 생각을 해요. 정확히 어디가 문제점인지 데이터를 통해서 파악하고 끝없이 새롭게 도전을 해보고 볼륨을 늘리면 되죠. 그리고 내 비즈니스가 막혔을 때는 잘 되는 비즈니스를 보고 모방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 사업이 잘 안 되고 있다면 이 대가들의 지혜를 참고해보세요. 세계적인 대가들의 원칙을 내 걸로 만들 수 있을 겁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유바.